안녕하세요. 달콤튜브의 달콤이에요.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 바로
저는요? 친구입니다. <laughs> 친구예요, 저는.
바로 시작해볼까요? 고고싱. 시작하면 됩니다. 이제 진짜 시작해볼게요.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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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여긴 어딜까요? 전 여기라고 생각해. 다시 왔습니다.
저도 다시 갈래요.
가볼게.
저 따라오게 해줘요.
저 어딘지 알았어요. 여기 이 X 표시가 돼 있다고요.
저 지금 공부야.
에. 달려 달려. 아! 이렇게 갈 거야! 피 깎이는 거 봐.
아니야, 언니 여기 있잖아. 진흙이야.
어, 됐다 됐다 됐다.
언니 여기 진흙이야. 어떡해.
가도록 하겠어요. 까기. 내가 제일 못하는 거.
언니 이걸 못해.
진흙스 진흙스 진흙스.
<laughs> 나 이거 진짜 떨어질 뻔.
네, 여기도 왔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만 깨고 끝낼게요.
제일 못하는 거. 아, 나 제일 못하는 거.
죽었어.
나 이거 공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이거 제일 못해.
헤. 지능 나 못해 못해 못해.
죽으면 어떡?
복구 됐습니다.
피해보기. 이거 초보를 위한 타워인데 누가 여기 있다.
죽었어 거. Checkpoint checkpoint. 진흙 대왕 버전.
아, 점점 어려워지고.
나 찾아.
아, 이거 타워는 먹겠는 타워!
너무너무 대왕입니다.
죽을 것 같아. 여기 몇 수십 번을 도는 것 같아.
엄마한테 혼나서 다시 가고 있, 아니 아빠한테 혼나서 다시 가고 있어요. 에. 여러분, 여긴 너무 어려우니까 점점 어려워지는 타워예요.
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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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여기로 다시 복귀했습니다. 이제 어딘지 알아요.
죽어, 죽어, 죽어라, 죽어라.
우차잉. 이거 내가 제일 못하는 건데.
죽어라. 죽어라. 안 돼.
미끄러워요. 지득 지득 지득. 사요나라.
턱이 아픈데요? I am J. 아니에요. 저는 새콤이, 시큼이, 새콤달콤 좋아하는 새콤이.
아프지 않아. 아프지 않아. 사요나라 보크. 제가 제일 못하는 도시인데.
여기가 <laughs> 벽 떨어진다. 어떡하죠?
아! 제버진 걸 여기까지 오다니! <laughs> 삼각형이네요. 어?
아, 진짜.
삼각형. 삼각.
죽고 싶어.
안돼, 안돼, 안돼!
여러분, 이제 왔어요. 어디요? 여기요? 와! 어떻게 이거 못해요. 아, 저 이거 해서 올게요. 여러분, 이거 저 해.
와서 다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만요.
미끌미끌. 아, 사요나라를 방해되는 것이야. 응, 젓가락 아프지 않아. 아프지 않아. 여기 보세요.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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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! 회복했어!
많겠죠? 맞네요. 엥? 뭐야?
어디일까요? 어? 이게 어딘지 알아!
아직 죽었어요, 또. 응, 너 밑으로 떨어졌어!
보세요.
언니가 해줘. 해줘요. 제발요. 해줘.
힘내세요. 어떡해요. 게스트가 나갔어요! 빨강색. 이번에 한번 게임 평가. 좀 어려워요. 아니야! 친구들 저 사요나라 할 거예요!
있다고?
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. 안녕하세요. 달콤튜브의 달콤이에요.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 바로바로
저는요? 친구입니다. <laughs> 친구예요, 저는.
바로 시작해볼까요? Go go.